예, 방송이 끊겼는데.
타이머 껐어요.
나도 곧 이렇게 되겠지.
연속키를 저지하였습니다.
덤벼라! 어리석은 녀석. 어리석은 녀석. 전기톱을 받아라! 아, 나 왜 일로 가?
오늘은 좀비전이에요.
으아차!
이거 제목을 지어야 되지 않나요?
원래 제목 지워져요!
지어야
몰라요. 그냥 자동으로 지워졌어요, 저. 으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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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르는 거 아닌가요?
일살! 아니에요. 저 StreetGamer로 다시 돌아가요. 헛! 아!
학살자 등장.
한번 좀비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거?
이거 녹화를 끄면은 이게 유튜브 올라가요?
보세요. 아, 저버렸네.
아니, 님!
왜요?
이거 유튜브 올라가요?
유튜브에 안 올라가고 그거에 올라가요.
스트리스?
스트리트 게이머에.
근데 찌우님은 어떻게 올라가죠, 유튜브에?
글쎄요. 스트리트 게이머로 찍으면 스트리트 게이머에 나오고요.
유튜브에 나오는 거는.
유튜브에 나온 거는 모비즌이고요.
근데 찌우님은 어떻게 했을까?
어떤 거요?
스트리스 게임으로 유튜브에 나오게 했잖아. 그 편집분이 하신 건가?
생방송에 나오긴 해요. 근데 그거는 모비즌으로 한 거고요.
이거 제목 어떻게 하는 거냐고!
자동으로 지워진다고.
자동으로? 어떻게?
아이씨. 여보, 잠시만요.
<laughs> 자동으로 어떻게 해?
아, 안 맞아요. 지금 이해를 못해요. 왜냐면 StreetGamer 처음에, 처음에 초보장이니까.
니가 알아맞혀 밥! 어!
나 할 수 있어!
니 생방 되고 있는 거야.
네, 저요.
아, 시청자 한 명만 들어와라. 에?
원래 아침에 하면 잘 안 들어와요.
밤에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요?
밤에는 좀 잘 들어오죠. 열 명은 <clears throat>
어, 한 명 들어왔다, 한 명 들어왔다. 안녕하세요.
누구?
네,
누구?
근데 채팅을 안 치셔. 나가셨네? 잠깐만. 야, 잠깐만.
왜?
저 한 밖에 안 남았어. 나가셨어.
원래 나가. 재미없으면.
좀 재미없어.
예, 여러분.
나,
아, 생방송 찍기 싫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드릴라이너! 야, 희원아, 내가 잔인한 거 보여줄까?
게임을, 저 희원이 아닌데요?
아니, 안마사님, 제가 잔인한 거 보여드릴까요?
네? 아니요, 저 이거 좀 끝내고요.
드릴라이너! 풀배기!
시작 밟고 가서 여러분들 이렇게 컨트롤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와! 풀이 톱에 안 깎여. 아?
여기까지 안마사 티비였습니다. 안녕.
드릴라이너! 이것 봐봐. 희원아, 이것 봐봐. 드릴라이너! 근데 풀이 안 깎여.
이거만 완료됐는데 이거 어떡해요?
뭐.
완료돼가지고 나 모, 녹화 목록으로 이동했어.
또다시 피를 보게 되는가?
이, 이동했다고.
응, 이거 봐봐.
따분해서 온 거라고.
업로드.
일, 내용을 줘야지. 이거 안 돼! 내용 닫기!
앱이 안 보이네.
아, 이거 진짜 재미없네. 아니, 이거 진행 어떻게 되냐.
드릴라이너! 아, 아, 아. 미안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어, 뭐야!
업로드 했어!
드릴라이너!
그래, 업로드 했어.
업로드하면 됐어.
이제 이동 눌러?
이제 됐어. 끝났어. 방송 올리는 거.
업로드 되는지 확인해야지. 유튜브에 뜨지, 업로드 되는데.
어.
더블 킬. 이런, 이거 너무 쉽잖아.
아빠 옷 입어. 나가서 놀아야지.
학살자 등장.
학살자. 어, 뭐야, 얘. 아, 잘못했어. 미안해. 아. 아무지 없는 나를 죽이다니.
참회의 시간입니다.
복수할 거야.
연속킬을 저지하였습니다.
근데 왜 이거 안 바뀌는 거야? 드릴라이너 해줄 거야, 드릴라이너.
아, 기본 이렇게도 올릴 수 있는데?
이렇게. 응. 아, 한눈 파는 사이에! 내가 헤드시에 입었어. 이야!
아니야.
아. 야, 나 전기톱창이다. 야, 전기톱창 든 애가 이름이 프레디야.
나도 나와봐.
어, 아니, 암흑 마법을 얻었다. 그래서 난 필살기 게이지가 찼군. 어, 방어력. 오케이, 필살기 게이지 다 찼고. 드릴라이더!
더블 킬. 이런, 내가 너무 빨랐나?
야, 야, 얘 이름이 프레디다. 응. 그리고 얘 되게 잔인해. 상자 제발! 아, 안 좋은 거 나왔네요. 이쯤에서 끌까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추천은 뭐 할 수 없겠죠? 뭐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